당신을 더 매력있고 행복하게 만드는 남자 현모양처로 활동 중인 서원입니다. 저 오늘은 올레 사 코스에 위치한 태흥 일 위에 왔는데요. 여기는 아시다시피 옥돔마을로 유명합니다. 왜 옥돔마을인가요?
우리 태흥 일 리 마을의 옛 지명이 폴개예요.
어.
그러니까 갯벌 얘기하는 폴, 펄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옥돔은 원래 모래벌에 산란을 하거든요. 수심 일, 이백 미터의 모래벌에 산란을 하는데 요 앞바다가 이제 그런 모래벌들이 형성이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옥돔들이 산란하고 자라나는 곳이기 때문에 어, 옥돔이 귀한 옥돔이 잘 잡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제주도에서 유일하게 마을 단위로 당일바리 옥돔이 경매가 이루어지는 곳이 우리 마을밖에 없어요. 그래서 옥돔 마을로 유명합니다.
오후가 되면 이곳 태흥 일 리에서 당일바리 옥돔 경매가 이루어집니다. 당일 잡은 만큼 신선도 역시 최상급입니다.
네, 태흥 일 리 마을에서 공동으로 운영하는 식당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그곳으로 함께 가보시죠. 함께 출발!
출발!
태흥 일 리 포구 앞에는 마을 협동조합에서 운영하는 식당이 있는데요. 바다 앞인 만큼 바다뷰 전망이 펼쳐집니다. 지금부터 식욕을 부르는 이곳의 시그니처 메뉴를 소개할 텐데요. 모든 재료가 제주산 식재료가 듬뿍 들어간 신선하면서도 셰프님만의 독창적인 레시피가 가미된 퓨전 형식의 요리들이 많습니다.
이곳 셰프님이 대단하신 분입니다. 미국에서 공부하시고 각종 대회도 많이 수상하셨는데 우리 이태환 셰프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곳 식당의 맛을 책임지고 있는 이태환 셰프님을 소개합니다. 미국에서의 수상 실력도 상당했는데요. 식당 한켠엔 화려한 수상 실력을 보여주는 상패들이 전시돼 있습니다. 이런 분이 만든 레시피 과연 어떤 걸까요?
자, 셰프님, 이거 메뉴들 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예. 예, 태흥 일 리에서 나는 이제 당일바리 귀한 옥돔으로 이제 만든 피시앤칩스거든요.
첫 번째 메뉴, 옥돔 피시앤칩스입니다. 짐작대로 주재료가 당일바리 옥돔입니다. 놀랍죠?
전통적인 이제 영국의 피시앤칩스 이제 맥주 반죽을 이용해서 만든 거고요.
옥돔 재료에 전통 피시앤칩스 조리법을 적용해 바삭하게 튀겨낸 그 맛은 과연 어떨까요?
소스 같은 경우에 보통 이제 타르타르 소스를 많이 드리는데, 저희는 이제 제주도 감귤을 이용한 감귤 타르타르 소스고, 저희 같은 경우에 간을 최소화로 만들어 가지고, 왜 그러면 옥돔 자체가 너무 짜버리면 옥돔 맛이 많이 죽더라고요.
아, 음, 먹어볼까요?
부드럽고 싱싱한 옥돔살이 튀김옷 사이로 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옥돔 보이시나요? 소스에 찍어서.
어떻게 <laughs> 맛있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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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신 대로 간이 세지 않네요.
<laughs> 네.
근데 엄청 부드러워요. 그리고 겉에 튀김이 바삭합니다. 바삭. 음, 너무 맛있는데요? 음,
두 번째 요리는 흑돼지 안심 스테이크입니다. 보리톱밥에 강된장, 각종 제주산 채소와 비법소스까지 구성까지 알찬데요. 흑돼지 안심 스테이크가 탄생하기까지 셰프님의 남다른 제주 사랑이 스며 있습니다.
제주스러운 거 하나를 이제 다 담고 싶어서, 밥은 저희가 이제 제주도에서 나는 이제 보리, 그리고 제주도 바다에서 난 톳을 가지고 그 보리 톳밥을 만든 거예요.
음,
그리고 위에는 강된장을 살짝 뿌렸고, 이거를 저는 이제 한라산이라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야채를 불규칙적으로 썰어 가지고 이제 돌담처럼 보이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이제 구좌 당근이 유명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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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구좌 당근으로 라페라는 이제 새콤달콤한 이제 그런 걸 만들었고, 이제 흑돼지 안심으로 수비드라는 저온 조리 방식이 있어요.
음,
보통 저온으로 네다섯 시간 정도 조리를 해요.
음,
물 안에서.
음,
그러면 이제 영양분 손실도 없고 굉장히 안에가 굉장히 부드러워져요.
음.
그런 방식을 사용해서 한 접시를 만든 게 이제 저희 안심 스테이크고,
오. 근데 소개만 들어도 벌써 맛있을 것 같아요.
수비드 조리법이라 보기만 해도 남달라 보이는데요.
흑돼지 안심 스테이크입니다. 자, 음, 음.
굉장히 부드럽고 안에 이제 육즙이나 그런 게 굉장히 많이 살아 있을 거예요.
아, 이게 수비드라서 퍽퍽하지 않고, 음.
예, 수비드라서. 그쵸.
근데 이 소스가 되게 뭐랄까, 그 돼지의 느끼함을 좀 잡아주는?
예.
음.
여기 보시면 저희가 이제 마늘을 하나씩 올려드리는데, 이 마늘이 뭐냐면은 프랑스식으로 만드는 이제 confit라는 이제 방법이 있어요.
네. 컴피.
예, 마늘을 올리브 오일에다가 푹 잠기게 담근 다음에 오븐에서 저온으로 오랫동안 익혀요.
네. 음.
버터 대신에 살짝 으깨서 고기하고 같이 드시면 그 마늘의 부드러운 향하고 이제 맛이 같이 올라와서 훨씬 좋거든요.
아. 음.
마늘을 이렇게 싹 하면 부드러워서 이게 싹 으깨지거든요.
음.
이렇게 으깨서 버터 으깨서 드시듯이 해서 이렇게 하나만 소스 말고 이렇게만 드셔보셔도 맛있어요.
그냥 이렇게만 이 자체로 한번.
예.
서원 배우 엄지척 나왔네요.
음, 진짜 고급스럽습니다. 확실히 또 다르네요. 소스 찍어 먹는 거랑은.
네, 그렇죠.
음,
마늘도 제주도 대정 마늘이 유명해서 이제 그런 것들 다 활용하고 있고.
오, 맛있어. <laughs> 맛있어. 여러분들도 이 맛을 꼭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이 요리는 뭘까요?
익숙하지 않으신 메뉴일 수 있는데 이게 뭐냐면 이제 gumbo라고, 예, 루이지애나 쪽에 이제 그 흑인분들이나 그분들이 소울 푸드로 먹었던 거거든요.
네. 검보. 음. 음. 아.
이게 맛이 살짝 매콤해요. 습의 한 종류인데 밥을 말아 먹는 거예요.
아, 어.
보통은 닭고기로 gumbo를 만드는데 제주도에는 돼지고기가 좋잖아요.
네.
제주도의 식재료하고 이제 좀 제주화 시켰어요, 제가.
아.
한국화되어 있는 향신료를 저희가 좀 넣었어요.
아.
전통적인 방법에서.
음.
그래서 이게 살짝 매콤하고 이 안에도 그 아까 드셨던 그 보리밥이 있어요.
보리밥.
그래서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제주검보 맛은 과연 어떨까요?
일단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네, 그냥 한번 드셔보시고.
그냥 한번 먹어보고. 이렇게 소스. 음. 처음에 음, 안 매콤한데 별로? 했는데 끝에 이제 매콤한 향이 확 올라오면서 음, 약간 어디서 먹어본 듯한 것 같기도 하고, 음, 좀 새롭기도 하고, 음.
그렇죠. 네. 한국화되어 있는 고춧가루, 뭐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넣어서 어떻게 보면 아, 이게 굉장히 육개장 같이 얼큰한 느낌도 있고.
음. 아, 그래서 아, 너무 외국적인 맛이 안 나는 이유가 그거구나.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이번에는 보리톱밥과 섞어서 먹어볼까요?
밥을 한번 여기다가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예.
오, 특이하네. 밥을 이렇게 해서 한번. 음.
그리고 이제 보리의 그 탱글탱글함이 계속 입안에서 습이랑 같이 돌아오기 때문에 굉장히 재밌어요.
음.
밥을 먹었으니 빵도 함께 먹어봐야겠죠?
빵도 그럼 한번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어이, 음, 신기하네. 소스랑 빵이랑 되게 잘 먹네요.
어, 그렇죠.
음.
제주 바다를 그대로 담은 무알코올 칵테일까지 환상적인 조합들의 메뉴입니다.
음. 음. 이게 무알콜인데 또 약간 조금 양식이라서 느끼할 수 있는 거를 이게 또 싹 잡아줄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음.
태흥 일 리 포구 앞에 자리한 핫플레이스 식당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제주의 색채를 많이 담고자 노력한 셰프의 애정이 듬뿍 담긴 메뉴들이었는데요. 말 그대로 놓치면 후회할 제주여행 음식들입니다. 싱싱한 옥돔 피시앤칩스 맛도 꼭 한번 보세요. 황홀한 이 맛을 맛보고 싶다면 지금 당장 태흥 일 리 포구 앞으로 달려가세요.
그래서 제가 오늘 먹어보니까 남녀노소 누구든지 다 먹을 수 있고, 그리고 제주의 이야기가 담긴 음식들이어서 그걸 알고 먹으면 훨씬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어, 이 공간 자체가 굉장히 매력 있는 공간이에요. 음. 이제 이 매력적인 공간을 좋은 음식과 음. 좋은 사람들과 함께 나눴으면 합니다.
태흥 일 위로
놀러오세요.
태흥 일 리 앞바다로 가면 마을분들이 만든 애정 넘치는 공간이 있습니다. 보기만 해도 힐링되는 이색 카페부터 식당, 갤러리, 물놀이장까지 한 곳에서 다 만나볼 수 있는 복합 문화 힐링 공간으로 놀러오세요.
왜 이곳이 태흥 일 위의 명소인지 몸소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바다를 보면서 최고의 주방장님과 신선한 재료로 특별한 메뉴 너무 <laughs> 맛있었습니다. 진짜 이런 맛은 처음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행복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왔는데 오히려 제가 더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고 싶으시다면 이곳 태흥 일 위로 와서 꼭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즐겁고 행복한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